괜찮은 직업이 있으시다면은
나는 직장인이고 지금 당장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쉽게 시작해볼 수 있는 것부터 하셔도 돼요.
어떤 글을 좀 쓰는 게
이 글을 쓴 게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될지를 계속 고민해요.
판매가 잘 되려면 체크해 봐야 할 사항이 있다고.
동종업계에 잘 팔고 있는 사람의 정말 베스트예요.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자, 오늘은요, 노마드 클로이님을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우선 환영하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마드 클로이라는 네, 이름으로 유튜브 <laughs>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언노마드스쿨이라는 온라인 교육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디지털 노마드라고 일단 말씀을 하셨어요. 그쵸? 현재 온라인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조금 궁금해요.
디지털 노마드라는 단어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 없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이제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고, 사실 저는 지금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노마드라고 딱 말하기는 그렇지만 제가 퇴사하고 이제 한동안은 노트북 한 대만 가지고 계속 일을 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저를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주로 저는 이제 강의랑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온라인을 가지고 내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을 배우는 곳이다?
음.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이렇게 뭔가 언노마드스쿨 이런 거 운영하시는 거 보니까 이전에 하셨던 일들이 좀 궁금해요. 직장 생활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뭐 연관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한 사 년 전까지는 그냥 회사를 다녔고, 그때는 제가 다녔던 회사가 이제 교육기관이었어요.
예. 아, 역시.
네. <laughs>
역시 연관이 아예 없진 않아요.
네네. 하던 일을 거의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저는 마케팅을 주로 많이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온라인에서 노트북 한 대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사람들을 보고 처음엔 저도 믿지 않았지만 나도 해볼까?
예. 음.
라는 생각으로 이제 사 년 전에 저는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블로그를 가지고 시작을 했고, 그 블로그가 한 삼 개월 만에 수익이 정말 빨리 났어요.
음.
제가 취미로 원래 운영했던 블로그를 좀 목적을 갖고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한 삼 개월 만에 제가 거의 월천이 달성이 됐었거든요.
음. 월천!
<laughs> 네.
야, 이게 그 일 인 기업으로 해서 좀 상징적인 의미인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근데 이렇게 하고 계시는 이제 지식 창업 요런 거 부분에서 수익 구조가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 좀 궁금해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를 시작을 했지만 사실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돈을 벌기 위해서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내가 팔려고 하는 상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물건이 없었고, 그럼 뭘 팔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처음엔 그냥 글만 썼거든요.
음.
그럼 뭘 쓰냐? 저는 마케팅에 대한 글을 썼어요. 왜냐면 그냥 제가 잘 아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그걸 쓰다 보니까 상품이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그 글을 본 사람들이 마케팅 대행을 해달라.
음.
어, 너 프리랜서인데 잘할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상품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음.
어, 누군가의 블로그를 대행해주거나 마케팅을 대행해줄 수 있나? 그 다음에는 강의를 듣고 싶다. 혹은 나를 좀 일 대일로 알려주라. 이런 댓글들이 달리면서 이제 상품이 저는 강의로 좀 맞춰지게 됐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강의가 잘 맞아서 계속 왔지만 또 어떤 분들은 컨설팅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피디에프 제작해서 판매 요즘 그런 거 많은데 그런 쪽 가시는 분들도 있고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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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이님은, 어, 퇴사를 하고, 어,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어, 제가 그때 퇴사할 때쯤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그 미래가 너무 뻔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임신 팔 개월 차거든요.
어? 어. 야, 축하드립니다. 임신 팔 개월이면 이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예정이 됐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주, 그때 당시에도 임신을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회사를 계속 다닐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고, 제가 다녔던 회사가 큰 규모가 아니다 보니까 뭐 남들이 쉽게 얘기하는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뭐 이 년을 쓴다 이런 거 솔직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없는 거죠, 뭔가가.
음. 뭐 되긴 되지만 갔다 오면 어, 없는. 네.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방향을 좀 다르게 잡아야겠다. 내가 출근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거를 꼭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회사는 쉬지만 수익은 꾸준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를 결심하신 거네요.
음. 네, 그리고 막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면 쟤네 욜로 아니냐, 노는 거에 포커스를 되게 많이 맞추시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살면서 그걸 택해야 되는 사람들 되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뭐 애도 잘 키우고 싶잖아요. 사실은 다 가족들이랑 행복하려고 일을 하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그냥 어떻게 보면 일을 하는 하나의 형태가 아닐까 하고 있어요.
맞아요. 디지털 노마드라 하면은 야, 니 여행하면서 하려고 거기에 초점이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여행하면서 하려고 해서 하려고에 초점을 두지 않고 여행 쪽에다 하더라고요. 사실 시간을 탄력적으로 쓰기 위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지금 관련된 일을 지금 사 년 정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너무 많은 디지털 노마드 관련된 직업들을 봤을 텐데 현실적으로 진짜 괜찮은 직업, 디지털 노마드로 하면서 괜찮은 직업이 있으시다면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사실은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강의가 너무 즐겁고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좋고 그러니까 강의로 계속 간 건데, 나는 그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하는 디지털 노마드 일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뭐 유튜브 편집, 영상 편집, 아니면 개발자, 뭔가 프로그램을 개발한다거나 이런 일들은 사실은 계속 얼굴 대면하고 네네네.
음. 아, 어. 장소 상관없구나. 음.
근데 그래도 내가 나는 직장인이고 어, 지금 당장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쉽게 시작해볼 수 있는 것부터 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예를 들어 최근에 제가 만났던 분은 피피티 제작하는 분이었거든요.
음.
완전 디지털 노마드이시면서 그걸 또 사업화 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분은 피피티 제작만 하니까 정말로 노트북 한 대만 가지고 여기저기서 다 일을 하면서 외주는 이제 상담으로 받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안 물어보고 갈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 일을 하시면서 최근에 한 달 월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뭐 이제는 사업이니까 뭐 제가 벌던 금액에 많이 잘 벌 때는 열 배 이상 훨씬 더 많이 벌었던 것 같은데.
예. 음.
금액.
그럼 최소 그러면 삼천 정도?
네, 월 삼천 그 정도는 벌지 않나요, 진짜로?
어, 뭐 근데 그걸 제 수입이라고 말하는 그런 것 같아요.
하시다 보면?
법인 매출은 당연히 그 이상은 나와, 나왔죠. 네네. 그렇다고 해서 법인의 돈을 제가 다 가져와서 쓰는 건 아니니까.
어, 어, 이렇게 잘 되시는군요. 와, 부럽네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월 수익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을까요?
저는 이제 블로그는 시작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개월 뒤에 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 저는 그 월천이 어떻게 나왔냐면 처음에 제가 강의를 했을 때 오만 원에 했어요.
음, 바로 나왔어요.
일 인당.
음,
근데 오만 원을 내는 수업에 오십 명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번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는 <laughs> 직장인인데 이백오십만 원을 하루에 버니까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그게.
음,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가능한 일인가?
예, 예,
이 사람들이 왜 다 왔지? 내 얼굴을 모르는데?
음, 음,
유튜브를 안 할 때였으니까. 그랬는데 그분들이 수업을 듣고 가서 이제 긴 코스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하루 들었는데 좋은 건 알겠지만 나 못하겠다.
음,
그래서 긴 코스를 삼십만 원짜리 제가 만들었거든요.
음,
그거 이제 삼십만 원한테 판 거예요. 그러면 한 달 수익을 계산을 해보면 오만 원짜리 오십 명, 삼십만 원짜리 삼십 명. 그러니까 천만 원이 넘잖아요.
음.
그렇게 제가 거의 이, 삼 년을 계속 했거든요.
와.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거를 지속할 것인가.
자, 그러면요. 디지털 노마드로 온라인에서 수익을 내려면 현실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 준비를 좀 단계별로 클로이님이 했던 방식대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글만 써서는 계속해서 돈을 벌기는 사실 어려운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블로그든 유튜브든 인스타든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내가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 루트로 활용하는 게 가장 저는 안정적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서 상품을 꼭 내 상품이 아니어도 돼. 남의 상품을 가져다가 팔아도 되는 거고, 그거를 이제 팔기 위한 용도로 상품을 먼저 하나 세팅을 하고, 그 두 번째는 홍보예요.
음.
그래서 얘를 잘 팔면 사실상 이 사람 상품이 아니라 내 상품을 만들거나 그렇게 가도 되니까, 그 뒤로는 이제 홍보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인스타로 할 수도 있고 블로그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된다 싶으면 이걸 가지고 재구매를 어떻게 만들지 혹은 단가를 어떻게 높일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면 수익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클로이님께서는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근데 한창 글을 많이 쓰실 때는 보통 어떤 종류의 글을 썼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 예전에는 제가 그냥 정말 취미였어요.
음,
회사 욕도 쓰고 <laughs> 뭐 직장인 다 그러니까.
음,
그렇게 하다가 아, 이 블로그를 가지고 수익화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마케팅 잘하는 방법만 올렸어요. 되게 열심히.
어, 딱 하나의 마케팅에만 딱 한정져서요.
네, 좀 더 뾰족하게는 블로그 잘하는 법. 네, 그렇게 잡아서 썼더니 블로그가 궁금한 사람들이 모이고 블로그를 잘해야 되는 사람들이 모이면서 이제 상품이 된 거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제, 저도 저지만 뭐 팔 것 같은 상품이 있으면 무조건 그 상품이랑 연관된 걸 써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지.
음,
이런 분들 있어요.
음,
어, 저는 뭐 예를 들어 제가 블로그 강사가 되고 싶지만 맛집도 자주 다니는데 진짜 짱인데 제가 다니는 데가 같이 쓰면 안 되나요? 라고 하지만 사람들 솔직히 두 개 다 관심 갖진 않거든요. 맛집에 대해서 엄청 잘 쓰는 사람한테 가서 그 글을 보지 두 가지를 동시에 보지 않듯이.
맞아, 맞아. 분식집에서 짜장면 팔면 이상하잖아.
그쵸, 그쵸.
예.
똑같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내 상품과 연관된 글을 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근데 초보자분들은 또 글을 쓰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 글 주제를 잡는 것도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어떤 글을 좀 쓰는 게 좋을까요? 뭐 제가 예를 든 거는 그거지만 뭐 주부일 수도 있고, 뭐 퇴직하신 우리 선생님들일 수도 있고.
음, 음, 음. 뭐 이런 주제들도 사실은 본인을 좀 잘 돌아봐야 하는데 A라는 주제가 뜬다 혹은 이 주제로 했을 때 무조건 글이 잘 써지고 뭐 조회수가 늘어난다 이런 거랑은 사실 돈 버는 건 전 크게 관계는 지금 당장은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뭘로 돈을 벌 것인가를 정한 다음에 거기랑 연결짓는 게 중요한데 꼭 그걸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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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제가 삼 년인가 사 년 전에 유튜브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제가 진짜 혼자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다가 너무 그만두고 싶어서 아, 이 유튜브 하는 법을 좀 올려보자 블로그에.
음.
그래서 그 글을 썼더니 이제 댓글이 조금씩 달리잖아요.
음.
그럼 그 글을 쓰면서 글을 쓰려고 유튜브를 또 열심히 하게 되고 유튜브를 잘하지 못했지만 글을 써내려 가면서 조금씩 기술이 쌓이는 거예요. 그럼 그 기술이 글로 쌓이다 보면 이거랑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결국 제가 그분들이랑 구독자 천 명도 안 될 때 스터디 같은 것도 하고 그러니까 수익화를 저는 바로 한 거예요.
음. 오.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점점 잘하게 되니까 어, 그때는 뭔가 강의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확장해 나갈 수가 있어서 주제 정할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글을 쓴 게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될지를 계속 고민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보이진 않지만 어, 이런 글을 썼던 사람은 어떻게 돈을 벌었지?
음.
잘 버는 사람을 보고 그 주제를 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잘 버는데 저 주제 내가 해볼 만해.
음.
그럼 조금씩 공부해 나가면서 그 주제에 대해서 글을 쓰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어차피 수익화가 목표면은 주제랑 그 돈이랑 연결지어서 계속 생각해 나가면서 조금씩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제는 바꿔도 되니까.
어, 그렇다면은 이게 블로그를 쓸 때요, 노출이 최적화가 되려면 분명히 글쓰기 팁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글의 제목이라든가 본문의 내용이라든가 꼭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알려주세요.
제가 수업하다 보면 글을 되게 잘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블로그 글을 평소에 엄청 많이 보는 분들. 그러니까 그 감이 있어요. 아, 이런 글 좋은 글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유튜브 영상도 잘 되는 영상이 있고 안 되는 영상이 있듯이 글도 똑같아요.
음.
사람들이 결국에는 좋아했던 글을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쓰려고 하는 주제를 쓰기 전에 그 주제를 검색해서 잘 된 글 다섯 개는 봐야 돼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위에 나오는 다섯 개 정도는 네이버가 봤을 때 아, 이거 사람들이 좋아하고 괜찮은 글이다라고 판단한 글이거든요.
이거 완전 팁이네요. 음, 레퍼런스를 보고 써라.
네, 벤치마킹.
어.
똑같이 쓰라는 건 아니지만 그 느낌을 계속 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참 블로그를 많이 연구할 때는 매일매일 진짜 몇십 개의 블로그에 다 들어가서 그런 걸 맨날 봤거든요. 그러니까 체득이 되는 거야.
음.
아, 이거는 좀 이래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건 이래서 별론데? 이렇게.
그런 이제 감을 익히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처음 시작할 때 정말 모르시겠으면은 이 사람이 했던 거를 좀 거의 비슷하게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면 제목은 왜 이렇게 썼지? 제목에 숫자를 왜 넣었을까? 이 단어를 왜 맨 앞에 넣었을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해보는 거예요. 근데 잘 보면 패턴이 보여요. 예를 들면 사람들이 검색한 단어가 제목의 앞단에 있다거나 혹은 뭐 나한테 혜택을 주는 제목이라던가 이런 거 많이 클릭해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벤치마킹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잘된 글을 보면서 감을 익히고 그걸 벤치마킹 해나가고, 본문 같은 경우도 구조를 저는 좀 따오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예를 들면 글의 앞부분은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구나.
음.
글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는구나. 중간에 이렇게 구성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투트랙님 여기 영상 출연하고 예를 들면 후기를 써요.
음.
그러면 저는 구조가 딱 정해져 있어요. 앞에 뒤에는 제 생각이고 중간에는 정보예요. 앞에 제 생각은 뭐냐면 어, 오늘 여길 가게 됐고 뭐 그래서 내가 어떻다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중간에 정보예요. 예를 들면 이 채널에 대한 정보, 혹은 투트랙님에 대한 이야기, 혹은 오늘 인터뷰를 했을 때 제가 얻게 된 정보.
음. 음.
어, 갔더니 뭐 스튜디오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더라. <laughs> 뭐 이제 스태프분들은 몇 분이 계시더라, 직원분들은.
음.
이런 식으로 정보를 넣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마지막에는 다녀오고 난 뒤에 제 소감.
음. 음.
이런 식으로 앞뒤에 생각, 중간에 정보.
음.
모든 글을 다 그렇게 써요.
아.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자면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이 블로그 글이 남을 위한 글이기도 해야 되지만 나를 위한 글이기도 해야 돼요.
음. 어, 그게 무슨 뜻이죠?
내 사업에도 도움이 돼야 돼요. 혹은 내 상품에도 너무 도움이 돼야 돼요.
음. 음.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 오늘 이 후기를 쓴다라고 하면은 앞부분에 강의하는 사람이라는 제 이야기를 먼저 넣어요. 혹은 마지막이나 중간에 계속 넣어요. 나 강의하는 사람이야.
음.
이걸 어필해요. 안녕하세요. 강의하는 온라인 마케터 노마드클로입니다.
음.
그 한 문장을 계속 쓰니까 사람들이 인식하는 거죠. 아, 이 글을 쓴 사람 강의하나 보네? 물론 연관성은 없을 수 있지만 계속해서 나를 어필하지 않으면 사실 사람들이 정보 보고 그냥 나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글 자체가 보는 사람을 위하기도 해야 되지만 나한테도 어떤 이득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블로그를 다 쓰다 보면은 마지막에 한 서른 개 정도 해시태그 넣는 것들 있잖아요.
네.
그거를 넣을 때 좀 많이 쓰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은 유사하고 가장 관련성이 높은 거 순서대로 써주는 게 좋을까요?
인스타그램과 다르게 블로그의 해시태그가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아, 신기하네.
네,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해시태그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 블로그에서. 그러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 해시태그를 붙였던 글들만 모아져 나와요.
음.
역할이 그거예요.
아.
그리고 연관성 없는 거를 막 많이 쓰는 것보다 관련 있는 거 뭐 세네 개 정도만 쓰시는 게 좋아요.
음, 자, 이번엔 조금 다른 얘기인데요. 온라인에서 무형이든 유형이든 내가 무언가를 팔 때 그 판매가 잘 되려면 체크해 봐야 할 사항이 있다고 그 클로이님 채널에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채널에서도 조금 알려주세요.
왜 안 팔릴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진짜 많았는데.
아, 내가 뭔가를 만들었는데, 어,
네네네. 왜 제 건 안 팔리죠? 이런데 이게 왜 안 팔리지라고 생각하면은 절대 답을 못 찾고요.
음,
좀 쪼개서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저희가 이야기하는 거 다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거니까 판매하는 어떤 사이트가 있겠죠.
음.
예를 들어 스토어가 있으면 첫 번째 봐야 될 거는 방문자 수. 이 스토어에 사람이 과연 들어오고 있느냐, 내가 판매하고 있는 이 상품을 몇 명이나 보느냐 체크할 때 사실 이러면 더 좋죠.
음.
동종업계에 잘 팔고 있는 사람의 방문자 수를 알면 정말 베스트예요. 그리고 나서 어, 방문자 수 되게 많은데도 안 벌려. 그러면은 결제율을 보셔야 돼요.
음.
뭐 예를 들어 천 명이 들어왔는데 한 개도 안 팔렸어요. 뭐 상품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러면 사실은 상세 페이지에 문제가 있거나 가격 단가가 문제가 있거나 뭔가 결제를 하는 그 시점에서 사람들을 망설이게 하는 요소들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거를 계속 연구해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상세 페이지 위치를 바꾼다거나 혹은 이게 너무 고가야. 그럼 중간에 상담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 혹은 이 사람이 어, 영상을 보면 좀 더 사고 싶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계속 그 결제율을 높이는 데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방문자 수도 많고 이제 결제율도 되게 많아요. 근데도 난 남는 게 없어. 이런 분들은 객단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지금 판매 방식을 가지고 내가 더 벌 수 있는 방법, 고가의 상품을 넣는다거나 혹은 지금 판매하는 상품의 단가를 높이기 위해서 뭐 가져오는 금액을 줄인다거나 이렇게 세 가지는 꼭 체크를 해서 어디가 문제인지.
음. 아, 이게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온라인에서 뭘 판매한다는 것은 동일하네요. 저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희는 온라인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노출, 유입, 구매 전환 요 세 가지가 저희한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음.
똑같네요. 어떻게 보면은 결은 같네요.
맞아요. 네네네. 네.
어, 그 대표님 유튜브 보게 되면은 정부 지원 관련된 사업 이거 받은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주셨어요. 이건 어떻게 받으시게 된 거예요?
그 제가 예전에 일했던 회사가 교육기관이었는데 정부 지원 관련된 사업을 했어요.
음.
거기서 제가 서류를 많이 썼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업을 시작할 때도 정부 지원 받을 수가 있고 사업을 하면서도 정부 지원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대출이 아니라 지원금이 나와요.
지원이죠.
네. 예를 들면 내가 사업 시작하려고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나 돈 좀 해주세요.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인데.
돈 좀 줘. <laughs> 이거 아니에요.
근데 나라에서 봤을 때 어, 이거 되겠는데? 혹은 이 대표가 괜찮은데? 라고 하면 정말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작년에도 저도 받았고 제 친구도 받았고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다 다르기는 한데 뭐 작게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부터 억 단위 이상도 있고.
음. 얼마나 정도 규모를 받아요? 지원이에요?
네, 지원이에요.
와, 이거 진행 단계가 어떻게 돼요? 그 뭐 어떤 분들이 이제 주로 많이 받는 거예요?
이제 단계별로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업 시작하기 전에 사업자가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삼 년차 대상 있고 뭐 오 년차 대상 있고 시니어 대상 있고 이렇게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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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K-스타트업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그런 걸 다 모아놨거든요. 네.
K-스타트업 저도 이거 아는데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어, 이, 이게 근데 사실은 장단점이 있긴 해요. 장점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지원해 준다는 거.
음.
단점은 그만큼 모든 증빙을 해야 돼요. 내가 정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이번에 공장 진짜 확장해야 돼. 너무 급한데 뭐 돈이 필요해. 혹은 이거 진짜 하면은 고용도 너무 늘고 이 사업 진짜 잘 될 것 같아. 했을 때 들어가시면 너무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대표님은 어떤 부분에서 받으셨었어요?
음. 저는 사실은 제 케이스는 흔한 케이스는 아니라고 나중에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온라인 교육기관을 운영하는 자금으로 이제 받은 건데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받기는 사실 조금 쉽지 않다고는 얘기를 했어요.
음.
나중에 들었는데. 근데 어쨌든 저는 그걸 가지고 했고, 뭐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서울 경기에는 엄청 많은 사업인데 지방에 없는 사업이면 지방에서 또 지원해줘요.
음. 오.
예를 들면 제 친구가 받았던 거는 live commerce, 그게 제주도에는 없었거든요.
어, 진짜 제주도에는 받을 만하다.
음.
제주도에는 또 특산품도 많고 하니까 온라인이면 무조건, 예.
네네네. 그리고 그걸 배워야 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그걸로 받았어요.
이야.
스튜디오 차리고 그걸 교육할 거다. 그리고 필요하다. <laughs> 제주도에 이렇게 많은 생산자가 있다. 근데 이미 그때 서울에는 뭐 스튜디오만 해도 수천 개가.
어. 네, 수두루 빽빽이었죠. 예. 야, 이렇게 해서 좀 초반에 어려움만 극복을 하게 되면은 사실 사업이란 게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좀 많이 어렵지만은 어느 정도 누가 지원을 해주고 도움을 통하면 갈 사람들이 분명히 많단 말이죠.
그쵸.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 퇴사를 하시고 일 인 기업가가 되기까지는 지금 분명히 엄청난 노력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기까지 어느 정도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왔다. 뭐 이런 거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전에 제가 유튜브 잘 못할 때 아무거나 다 찍어서 올렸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그때 제, 제 하루 일과를 브이로그를 찍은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제 수강생 중에 한 분이 그걸 보고 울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했던 선생님은 뭔가 되게 딱딱딱딱 뭔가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고 막 이런 줄 알았는데 제가 그냥 신혼집에다가 이제 컴퓨터 한 대를 놓고 계속 일을 하는 거였어요.
음.
그리고 잘 못하는 초반 시기에는 정말 시간을 다 갈아 넣으니까 그걸 보고 약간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달라서 그게 뭔가 눈물이 나왔대요.
음.
<laughs>
아, 되게 뭔가 잘 뭐 딱딱딱 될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이렇게 노력을 했구나. 이런 부분.
네, 그게 좀 자기 생각이랑 되게 달라서였던 것 같은데 사실 저 주변에도 저처럼 하시는 분도 많고 대표님도 당연히 계시겠지만 다들 <laughs> 좋죠.
음. 음.
돈도 잘 벌고 뭐 사업도 잘 되고 이러면 너무 좋지만 항상 그렇지만은 않거든요.
음.
그리고 거기까지 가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으로 책정하기 전 어렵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진짜 왜냐면 처음에 세팅하고 막 이럴 때는 잠이 안 왔어요.
불안하기도 하고.
네, 불안하고.
왜냐면은 이게 마치 여행 같다라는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어쨌든 밥은 먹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운으로 끝날까 봐.
맞아요.
참 이게 참 시간이라고 말하긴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네.
그럼 요즘에는 좀 어때요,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해요. 제가 여기도 시간 관리 물어보셨는데 저 시간 관리보다는 약간 목표 관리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뭘 하겠다라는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드는 시간들을 계산해서 쪼개서 이제 스케줄을 잡는? 네, 그래서 일주일에 뭐 주말이 아니고도 저는 쉬는 날이 있어요.
음.
왜냐면 이 목표를 제가 정했기 때문에 굳이 넘어갈 필요도 없고.
직장인으로 일했을 때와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로 일을 했을 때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 있었나요?
뭐 제일 큰 거는 일단 자유? 그러니까 제가 뭐 하루 종일 일을 한다고 했지만 제 선택이잖아요.
자유? 음.
음. 제가 잘하고 싶은 거고 제가 더 벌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였고, 근데 이제 회사는 그런 선택의 여건이 없죠.
음. 음.
야근하라면 해야 되니까.
음.
<laughs> 뭐 그게 제일 컸고, 제가 여행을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딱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나서는 여행 진짜 많이 다녔어요. 해외에. 괌에 가서 강의하는 거예요. <laughs> 옆에서 엄마 아빠 브런치 먹고 있어요.
와.
<laughs>
아, 이야, 이거 되게 좋다.
그래서 그런 자유? 내가 일하는 공간과 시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자유. 일을 조금 한다는 개념보다는 그런 자유가 되게 큰 것 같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보상이겠죠?
음. 음.
한 만큼 혹은 한 만큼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거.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 해주셨어요. 이 중에서 클로이님께서 이제 퇴사 후 디지털 노마드로 이제 월급의 세 배 이상 벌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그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돈 버는 방법을 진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잖아요.
음.
근데 저는 어, 된다 안 된다 이제 의견이 되게 분분한데, 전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적게 버는 어떤 아이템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못 버는 건 절대 없는데 내가 못 벌고 있다면 그냥 모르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는 계속 그랬어요. 뭘 하다가 안 되거나 혹은 막히거나 할 때 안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내가 모르는 거다. 그래서 그걸 했던 사람을 계속 찾아가거든요.
음.
찾아가거나 책을 보거나 강의를 찾아본다거나. 그래서 원동력은 저는 그거 같아요. 무조건 된다가 일단 꽂혀 있고 여기로 가는 방법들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지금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해오니까 거기까지가 만들어졌던 게 아닌가.
음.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직장을 퇴사하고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고 싶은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좀 실질적인 조언이 있다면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삼, 사 년 지나 보니까 안 될 것 같은데 했던 분들이 잘 되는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은 나한테 맞는 방법들을 찾게 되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계속 비용이 들어가면 포기하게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뭐 이런 에스엔에스를 활용한다거나 지식 이제 활용한다고 하는 거는 돈이 드는 일이 아니고 하다가 실패해도 나한테 쌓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쌓여서 포기하지 않으면 이 년 뒤, 삼 년 뒤에라도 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어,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좀 많이 힘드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어요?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렇게 해서 사실 일 년, 이 년 하신 분들은 많아도 이렇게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하고 계시는 산증인을 만나게 돼서 <laughs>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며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노마드클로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